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십이일 금요일 우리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바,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행함으로 선생이 되라. 행함으로 선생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선생은 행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선생은 가르치는 사람인데 그 행함이 없으면 그 제자들이나 학생들이 그 가르침을 제대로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선생이 솔선수범해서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선생의 정의입니다. 본문은, 오늘 본문은 주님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선생이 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 보이신 이 사랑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밤에 행하신 그 성만찬 예식과 말씀이 중요한 계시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발을 씻기신 후의 일입니다. 주님은 이 사건의 의미를 제자들을, 제자들이 스스로 알기를 원했지만 제자들은 잘 몰랐습니다. 우리들은 늘 그렇잖아요. 주님이 늘 가르치시지만 제자인 우리들은 잘 못 깨닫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네가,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사랑의 실천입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기신 것은 너희들이 다시 내 발을 씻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서로 서로의 발을 씻기라는 어, 말씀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으니 우리들이 잘못한 자들을 서로 용서하고 어, 그렇게 살아라 라는 깊은 뜻이 있으신 거죠. 되게 모르고 행하면 도중에 문제가 생겨서 어, 낙심하지만 알고 행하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에 대한 사랑의 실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스승으로서, 스승으로서 제자의 발을 씻는 것을 알고 또 주님으로부터 발 씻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며, 또 발 씻음을 받던 중에서는 가룟 유다와 같은 제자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봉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론만으로, 이론만으로는 사실 무가치한 것이죠. 그것이 실천함에 참된 가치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이 발 씻는 봉사를 통한 것이 그냥 하나의 교회 규칙으로 세우신 것이 아니에요. 발을 이렇게 씻어라 라고 교회 규칙으로 세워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솔선수범하시고 하심, 이렇게 미리 제자들에게 하심으로써 예수님이 사랑의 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 사랑의 본을 본받아서 믿음의 지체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주님도 십자가의 고통을 앞두고 주님 안에 갈등이 없었을 리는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도 사람이셨기 때문에 갈등이 너무너무 심하셨죠. 그런데 주님은 그 내적인 갈등을 사랑으로 승화시키셨어요. 지금 우리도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을 때 남을 사랑한다는 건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사랑으로 승화를 시키셨고 우리들에게 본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처럼 사랑하는 자가 될 때 우리는 행하는 자가 되고 진정한 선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생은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본을 보이고 먼저 학생과 제자들을 사랑해야 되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모범을 보이셨으니 우리도 그렇게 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하는 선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님도 먼저 모범을 보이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본디 사랑할 수 없는 자이지만 계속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고 강조하신 것들을 우리가 잘은 못해도 따라가다 보면 언젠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먼저 모범 보이고 내가 먼저 행하는 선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장마가 소강 상태고 매우 덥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 건강 잘 챙기시고 주말 잘 보내시며 우리 주일 앞에 어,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며 어, 솔선수범하는 우리 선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샬롬.